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는 어, 안식일교회 초기의 사람들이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날 재림이 불발되자 다시 칠 년 뒤에 예수님께서 재림한다고 하는 천팔백오십일 년 시월에 제이 차 재림운동을 향해서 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그것이 불발로 되어졌죠. 거기에 함께했던 사람들은 사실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재림을 두 번이나 기다렸는데 두 번 다 예수님께서 안 오시니 얼마나 그들은 실망이 많았을까요? 만일 그분들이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다시 정통교회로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지금까지 유지해온 정통교회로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너무도 먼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미 이십 년이고 돌아가기에는 비난받을 것이 너무 두렵고 또 자기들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서 시한부 종말론은 아무나 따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못된 것을 내려놓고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저는 오늘 어, 안식일교회가 어떻게 태동이 됐는지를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안식일교회가 그때 윌리엄 밀러하고 지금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화잇 부인의 계시는 이미 그때부터 시작된 것이고 그 계시들은 얼마나 잘못된 곳에서 시작이 되었는가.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었습니다. 사단이 준 거짓 환상이었죠. 그것을 그대로 안식일교회가 지금 믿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안식일교회가 천팔백오십일 년 이 차 재림운동이 불발되면서 화잇 부인이 어떻게 방향을 틀었으며 그것이 오늘날 안식일교회를 어떻게 세웠는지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 차 재림운동 오십일 년도가 불발되자 어떻게 그들은 노선을 바꿨을까요? 거짓 교리의 주장을 철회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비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당연한 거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시월 그토록 고대하던 예수님의 재림이 무산되자 그 추종하던 무리들은 허탈감에 빠졌고 크로지어의 성소론, 조셉 베이츠의 칠 년간 지성소 봉사론, 엘렌 지 화잇의 닫힌 문 등에 관한 계시들이 허구로 판명되자 심한 동요가 일어났다. 크로지어가 자기의 성소론이 잘못되었다고 스스로 철회하자 화잇의 남편인 제임스 화잇은 그를 비난하였다.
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참 용기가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로지어 같은 사람들. 크로지어가 어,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갔다 이런 말들을 했는데, 사실 그 천팔백오십일 년에 재림이 불발되자 자기의 모든 주장을 철회했어요. 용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화잇 부인은 계시를 통해서 크로지어가 맞다 이렇게 주장해 왔거든요. 근데 정작 주장했던 사람은 철회했다고요. 자, 이렇게 되자 문제는 엘렌 지 화잇의 남편이 문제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남편인 제임스 화잇은 이제 화잇 부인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신 때문에 계시를 받다 그래가지고 저 사람들 다 쫓아왔는데 이제 와서 이 불발로 일어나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런 이제 서로의 책임을 묻는 일이 벌어지게 되지요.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주장했던 것을 수정하거나 또 삭제를 시키거나 아니면 은폐, 감추려고 했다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임스 화잇과 엘렌 지 화잇 그리고 그의 추종자들은 그동안의 주장들을 철회 또는 수정을 하거나 삭제함으로 은폐하는 등 수습의 단계로 들어갔다. 그러나 실망한 재림, 재림 신자들은 닫힌 문에 대한 견해와 교리 수정과 그동안 개인적인 은밀한 일들과 화잇 부인이 비난했던 이름들의 실수와 계시를 성경보다 위에 놓은 형태들에 대하여 분노와 질책들이 터져나왔다.
여러분, 이장림 목사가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날 예수님 재림한다고 그렇게 주장해서 십만 명이 모였습니다. 재산 다 팔고 직장 다 포기하고 그리고 모였는데 그날 예수님이 오시지 않자 그들은 분노하고 난리가 났었죠. 그리고 지금까지 용서를 해줄 수 있던 부분들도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은 시한부 종말론이 불발되면 언제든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그 지도자들은 어떻게 되는가? 어떤 사람은 양심 있는 사람들은 잘못, 내가 잘못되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교리를 변명을 하고 또 어, 다른 길로 갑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어, 지금까지 닫힌 문에 대한 겨, 견해 또 교리들을 막 수정하고, 그렇죠. 천팔백사십사 년에 오신다 그래놓고 또 지성소로 들어갔다 그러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은밀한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뭐 돈을 어떻게 썼다든지 또 무슨 문제가 있었다든지. 근데 이게 재림이 가까이 오니까 이런 문제를 다룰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재림이 거짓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드러나는 거야.
이렇게 왔다고요. 그 다음에 엘렌 지 화잇의 계시가 이게 다 불발로 되니까 이것이 계시가 성경보다 위에 놓아진 이런 지금까지의 모습들이 이제 비난을 받게 된 것입니다. 질책들이 터져 나오죠. 어, 이런 일들이 모든 이단엔 다 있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 이단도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의 탄탄한 이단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다 시련과 고통이 있습니다. 네. 자, 남편 제임스 화잇이 화잇의 계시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이제부터는. 자, 뭐라 그랬는가 하면 여기 밑에 네, 읽어보겠습니다.
제임스, 제임스 화잇은 엘렌 지 화잇의 영적 선물, 계시들이 앞으로 걷잡을 수 없게 되어 교회의 저주가 될지 모른다고 경고했다.
이제 계시를 누가 믿겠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 재림 신자들 안에서 엄청난 저주, 싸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남편, 화잇 부인의 남편 제임스 화잇의 교리가 드디어 수정되기 시작합니다. 리뷰 앤드 헤랄드 편집장이자 당시에 리뷰 앤드 헤랄드는 뭐냐면 그 재림 신자들을 이끄는 잡지, 그 잡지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퍼져 있으니까 그들을 하여튼 그 이단들은 그런 잡지를 통해서 꼭 세뇌교육을 시켜요. 책을 만들어내고 계속해서 월간지를 만들어내고 주간지를 만들어내서 계속해서 그 교리들을 수정시킵니다. 아, 그리고 세뇌시킵니다. 자, 리뷰 앤드 헤랄드 편집장이자 발행인이었던 제임스 화잇은 그의 이름을 넣지 않고 교리들을 수정하여 전파하였다. 자기의 이름을 안 넣어. 발행인인데도. 왜? 이제 자기 이름 냈다가 이제 사람들이 공격하니까 이름을 안 넣고 교리들을 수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편집하고 발행을 하는 것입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수정을 했는가 하면, 어떻게 수정했는가 하면, 이 천구백오십삼 년이 아니라, 어, 천팔백오십삼 년 같아요. 천팔백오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자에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오 절에 열처녀의 비유에 있는 은혜의 문이 닫힘은 먼 미래에 있을 사건이다라고 수정합니다. 자, 원래 은혜의 문은 언제 닫혔던 거예요? 천팔백사십사 년에 닫혔던 거야. 그런데 이미 이제 모든 게 다 거짓이 드러났잖아요. 그러니까 이 닫힌 문의 교리가 먼 미래로 수정돼요.
그래서 지금 안식일 교인들이 어떻게 믿고 있죠? 일요일 유업령이 내리면 그때 개신교인들이 안식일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들의 구원은 끝난 것이다. 이렇게 닫힌 문의 교리가 먼 미래 일요일 유업령이 내린 이후로 수정됩니다. 그걸 지금도 안식일 교회는 그대로 가지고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그때 수정된 거예요. 천팔백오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자에 기가 막힌 것입니다. 자, 천팔백오십일 년에 끝나는 계시록 칠 장의 인치는 문제. 계시록 칠 장에 보면 이마에 인치기까지 그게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 지키는 그들만 어, 하나님의 인을 받는다는 거죠. 그, 그것이 언제 끝난다 그랬어요? 천팔백오십일 년에 끝난다 그랬잖아요. 자, 그렇게 하다가 결국 다 불발되니까 이런 문제도 먼 미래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있을 일이라고 수정하여 전했어요. 누가? 제임스 화잇이 리뷰 앤드 헤럴드에 급격히 수정해서 이제 전하기 시작한 거죠. 그것이 오늘날까지 온 거예요. 오늘날 거기 파란 글씨에 보면 일요일 유업령이 내리면 안식일이 하나님의 인이 된다고 주장하게 되잖아요. 지금은 안식일이 하나님의 인이 아니래. 그런데 일요일 유업령이 내리면 그때는 하나님의 인이 된다는 거야. 요렇게 수정을 한 걸 지금 안식일교회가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안식일교회의 교리 이런 게 왜 나왔는지를 알아야 돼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제가 이제 나중에 신천지, 여호와 증인 뭐 다 할 것입니다. 안산홍 증인에. 그들은 펄펄 뗍니다. 우리 절대 아니라고. 아니, 이게 뭐가 아니에요. 소송하라니까요. 그것이 거짓이면 소송해도 됩니다. 제가 모든 걸 다 확인하고 하는 거니까. 제임스 화잇은 뭐라고 바꾸는가 하면 이제 성경만 믿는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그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에요. 이단들이. 모든 이단 다 성경만 믿는다고 말합니다. 항상 위기가 있을 때마다 너희들은 왜 그런 교리를 가르치나, 성경도 없는 그런 걸 가르치나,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성경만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자, 정통교회로 돌아가는 신자들이 이제 정통교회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죠. 두 번이나 불발되니까. 그들이 거짓 교리를 자꾸 수정하는 재림교회를 향하여 엘렌 지 화잇의 계시를 성경 위에 놓은 점과 거짓 계시를 추궁하자 제임스 화잇은 리뷰 앤드 헤랄드지는 화잇의 계시와 아무 상관이 없고 오직 성경만을 신는다고 주장했어요.
지금까지 화잇의 계시를 토대로 다 실어서 날랐는데 이제는 그거와 아무 상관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난이 오면 성경으로 돌아가라고 주장하게 된다. 후에 화잇 부인도 비난을 받으면 성경으로 돌아가라고 똑같이 주장하게 된다. 그러나 이것은 비난을 피하는 방법으로 당시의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이 드러날 때마다 외쳤던 주장입니다. 세계 기독교 사 대 이단인 크리스찬 사이언스의 창시자 마리 에디 베이커도 그녀의 글에 대한 표절 시비가 있었어요. 똑같아요. 그러자 그 표절 시비가 드러나게 되면 성경만이 신앙의 표준이라고 변명하며 비난을 피하곤 했었거든요. 언제나 위기가 오면 거짓 선지자들이 말하는 것입니다. 자, 제임스 화잇과 화잇 부인은 이런 비난이 계속해서 오자 도망을 갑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곤경에 처하자 천팔백오십오 년 가을에 미국 동북부에 살던 화잇 부부는 그들의 유일한 생계수단이 인쇄기들을 챙겨가지고 미시간주 배틀클릭으로 이사를 했다. 마치 이슬람교의 거짓 선지자 마호메트가 메카에서 거짓으로 핍박을 받자 메디나로 이사가듯이 말이다.
여러분, 모든 이단은 공통점이 있다니까요. 반드시 거짓이 드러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도망갑니다. 마치 이슬람교, 이슬람교의 선지자인 마호메트가 메카에서 전하자 그것이 핍박을 받기 시작하자, 거짓이라면서 핍박을 받기 시작하자 결국은 메디나로 도망가서 거기서 죽죠. 그래서 마호메트는 메카에서 탄생되고 메디나에서 죽습니다. 화잇 부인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동북부에서 살던 화잇 부인이 재림운동이 두 번이나 불발로 되고 선지자 노릇하다가 이제 이것이 거짓이라고 하면서 떠나는 사람들이 비방을 하자 그들은 더 이상 이걸 이길 힘이 없어서 결국은 배틀클릭으로 이사를 갑니다. 갈 때 그들은 뭐만 갖고 갔어요? 인쇄기 갖고 갔어요. 왜? 또 사업해야지. 인쇄기 가지고 또 사업해야지요. 새로운 곳에 가서 또 시작해야지요. 네, 그러니까 그것만 가지고 이제 그들은 어, 이사를 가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이사를 간 그걸 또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으로 갔대. 도망간 거예요. 도망. 네.
자, 그 뒤로 어떻게 됐는가? 이제 도망갔으니까 이제 문제가 되죠. 왜냐면 그 리뷰 앤드 헤랄드지도 이제 누가 이거를 이제 보냅니까? 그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그때 바로 우라이아 스미스가 리뷰 앤드 헤랄드의 발행인이 됩니다. 우라이아 스미스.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당시 이십삼 세인 우라이아 스미스는 신들의 진화로 문제를 일으킨 자로, 문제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정통 삼위일체를 부인하고 태초에 하나님은 한 분이었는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고 예수님이 만물을 창조했다는 아리안 사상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래서 재림교회 초기 신자들이 아리안주의 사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이 우라이아 스미스의 영향을 받아서. 이 사람이 자기의 그런 것들을 리뷰 앤드 헤랄드의 발행인이 되면서 이걸 계속 배포, 글을 쓰고 배포시켰기 때문에 안식일교 초기의 사람들은 이렇게 믿고 있었다니까요. 완전히 이단이죠. 완전히 이단이죠. 그리고 이 우라이아 스미스는 천팔백팔십팔 년 미네아폴리스 대총회 때 와그너와 존스 목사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복음을 외쳤을 때 가장 반대하던 사람 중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율법주의자였어요. 이런 사람이 바톤을 이어받았으니 그 이후에 안식일을, 안식교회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거짓으로 시작을 했겠습니까? 자, 우라이아 스미스는 엘렌 지 화잇을 열렬히 신봉하던 자였습니다. 선지자로. 제이 차 재림운동이 불발되어도 다른 사람들은 다 비난하고 떠났지만 우라이아 스미스는 엘렌 지 화잇을 여전히 선지자로 신봉을 했습니다. 그러니 이 리뷰 앤드 헤랄드지가 어떻게 이 재림 신자들을 또다시 세례로 바꿨는지가 알게 되겠죠. 자, 이렇게 우라이아 스미스가 리뷰 앤드 헤랄드지의 발행인이 되고 다시 조직을 가다듬기 시작하자 화잇 부인이 다시 부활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화잇 부인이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했습니까?
우라이아 스미스가 리뷰 앤 헤럴드의 발행인이 되자 천팔백오십육 년 일월 십일부터 다시 엘렌 지 화이트의 글들을 게재하기 시작하였다.
다시 이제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의 남편은 이 거짓 재림운동이 불발로 되자 안 썼는데 이 다시 신봉하던 우라이아 스미스가 그때 당시 다 이십 대거든요. 이 사람들 이십 대. 이런 사람들이 다시 화잇을 선지자로 하면서 뭔가 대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선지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주가 있어야 그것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교주가 계시를 보고 계시 받은 것으로 이렇게 세워놔야 그 교단을 유지하는 거예요. 지금 안사롱 증인에 안사롱이가 죽었는데도 왜 그 밑에 있는 김지성 씨가 이렇게 교주 노릇을 합니까? 왜 어머니 하나님을 만들었어요? 어머나, 어머니 하나님을 하나 만들어야 교단을 유지하지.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라니까요. 화잇 부인이 계시받고 선지자 노릇을 해야 그 교단이 유지가 되니까 다시 그 글들을 쓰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전까지 화잇 부인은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계시를 받았으나 재림 불발 후 비난이 일자 밤에 자기 집안에서 혼자 있을 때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계시 형태가 바뀌어졌다.
이제 화잇 부인도 몸을 살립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서 다 계시를 봤어요. 그 사람들이 오, 계시 받는다 하면서 존경했습니다. 근데 이제 불발로 일어나고 다 거짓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혼자 봤대. 밤에. 그리고 계시 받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바뀌어지게 되지요. 죽었던 화잇 부인이 일어나고 이제 이제 거짓말이 시작된 거지요. 네, 이제 다시 어, 리뷰 앤드 헤랄드의 발행인이 되었던 우라이아 스미스가 지지를 해주니 이제 글들을 통해서 계시의 글들이 이제 실려 나가게 되고 화잇 부인은 계속해서 거짓말이 시작이 됩니다. 자, 뭐라고 거짓말을 했을까요?
엘렌 지 화잇은 주장하기를 천팔백사십사 년 이후 나는 어떤 죄인도 회심되어질 수가 없다고 믿었다. 그러나 나는 죄인들이 더 이상 회심받을 수 없다는 계시를 받은 적이 없다.
아, 그 계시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계시를 받아서 저, 어, 세상 사람들은 구원의 문이 전혀 닫혔다. 구원받을 수 없다. 심지어 정통교회도 구원이 없다. 그들의 문이 닫혔다. 계시를 통해서 수도 없이 말했는데 나는 계시 받은 적이 없습니다. 참, 이게 무슨 청문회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국회의원도 아니고 이 거짓말이 모든 교주들에게 다 있다니까요. 자, 그 다음 또 뭐라 그랬습니까? 천팔백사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 자, 같이 읽어보세요. 그거.
그들의 구원의 시간이 지나가 버렸다는 계시와 천팔백오십일 년 캄덴에서 죄인들을 위하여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계시들을 모두 부정하고 있는 것이다.
화잇 부인이 천팔백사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에 분명히 말했거든요. 그들의 구원의 시간이 이미 지나가 버렸다고. 그리고 천팔백오십일 년 캄덴에서 계시를 보면서 죄인들을 위하여 기도할 필요가 없다. 왜? 하나님의 긍휼은 이미 끝났다. 그런 사람이 무슨 계시 받은 적이 없다 그래 얘기해요. 거짓말을 해요. 이 거짓말하는 자들은 다 유황불에 들어간다 그랬거든요. 이 거짓말하는 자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말했는데도 안 했다 그러고, 진리가 아닌 다른 것을 주장하고, 표절을 했는데도 안 했다 그러고, 이런 거짓말을. 이 거짓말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세뇌 속에서 이단에 평생을 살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심판이 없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죽었던 화잇 부인이 일어나서 이제 교리 수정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이단의 교주들이 했던 방법이에요. 자, 뭐라고 그랬습니까?
천팔백오십칠 년 엘렌 지 화잇은 남편으로부터 조사 심판의 교리를 받아들여 닫힌 문의 교리에서 이제 천팔백사십사 년 지성소 조사 심판의 교리로 수정하여 가르치기 시작했다.
네, 지금 안식일 교인들은 닫힌 문을 몰라요. 모르지 당연히. 왜? 수정해서 없애버렸으니까. 언제요? 천팔백오십칠 년에 엘렌 지 화잇이 남편으로부터 조사심판 교리를 받아들였어. 그러니까 남편이 근데 지성소에 들어가서 뭐하지? 그랬더니 어, 조사심판. 그래도 화잇 부인의 그 조사심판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조사심판의 교리를 이제 받아들이니까 닫힌 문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천팔백사십사 년부터 지성소에 들어가서 조사심판을 하신다. 이렇게 화잇 부인이 계시를 통해서 가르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교리가 수정됐죠. 새로운 조사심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는 닫힌 문의 교리로 왔는데. 자,
천팔백육십 년에 들어서 엘렌 지 화잇은 당시에 유행하던 건강개혁 운동을 받아들여 건강기별의 선지자로 변신하여 활동했다.
여러분 천팔백육십 년대는 이미 건강개혁 운동이 일어나고 채식, 또 어떻게 해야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 이런 수많은 현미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유행하고 있었어요 이미. 근데 화잇 부인이 이제 새로운 거 뭐 없나 해가지고 받아들인 게 어 이거다. 그래서 천팔백육십 년대에 이미 유행했던 건강개혁 운동을 받아들여가지고 건강기별의 선지자로 변신한 거예요. 선지자로 남으려면 이렇게 변신도 잘해야 합니다.
왜? 시대의 흐름에 맞춰 가야 돼요. 자꾸 옛날 거 닫힌 교리 주장하면 안 됩니다. 참 잘도 변신합니다. 그래서 그거 지금까지 갖고 가는 거예요. 남의 거 보고 다 베꼈는데 그걸 계시받아서 건강기별 외친다고. 자, 다음을 봅니다.
그리고 거짓 계시들을 모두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일어, 일어날 일이라고 미루고 가르쳐서 오늘날 재림교회가 그 거짓 교리들을 따르는 것이다.
네, 그때 이미 끝났다고 하는 교리들이 불발로 되니까 이거는 예수님 직전에 먼 미래에 있을 것이다라고 뒤로 옮긴 거예요. 시간만 옮겼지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네, 재림교회에서 나온 분들 얘기해봐요. 여러분들이 진실을 얘기해줘야 돼요. 똑같죠? 네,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네, 똑같습니다. 제가 예언의 신에 있는 지금 예언의 신에 있는 발치에서 그대로 보면 당시에 주장했던 거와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자, 결론을 보겠습니다. 천팔백사십사 년과 천팔백오십일 년에 두 번이나 시한부 종말을 주장하면서 정통교인들을 미혹한 재림운동 지도자들은 그 후에 자신들의 교리를 수정하고 은폐하였으며 먼 미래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일어날 것이라고 수정하여 주장하였다. 그러나 이 주장들을 받아들여 오늘날 재림교회가 천팔백육십삼 년에 탄생하게 되었고 오늘날 재림교회의 중요한 교리로 자리잡게 된 것이다. 오늘날 아무리 재림교회가 교리 수정을 거듭하여 왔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성경에서 벗어난 거짓 교리들을 가지고 있고 자신들만이 남은 교회라는 거짓 세뇌로 재림 신자들을 미혹하고 있다. 성경은 사도들이 전한 복음 위에 교회가 세워졌고 사도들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전하면 다른 복음, 다른 영을 받는 것이며 하나님의 저주와 지옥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다. 재림교회는 복음 위에 거짓을 얹어 놓았다. 그 거짓 위에 있는 바벨론은 결국 멸망할 것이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다. 내 백성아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바벨론에서 나오라는 외침은 영원한 복음을 가진 천사에 의해 외쳐지는 것이다. 오늘날 재림교회는 이러한 거짓 교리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바깥으로 잘 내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혹 행여나 안식일교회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이 거짓 교리들을 다시 보여주게 되면 그들은 자기들의 주장을 철회합니다. 안식일교회를 몰랐다고. 모든 이단들은 자기의 교리들을 은폐시키려고 해요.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서서히 세뇌시키죠.
이것이 이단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천팔백오십일 년 불발로 되고 나서 그 이후에 재림교회가 탄생되기까지 어떻게 교리를 수정하고 은폐시켰는가, 이 부분을 다루었습니다. 우리 재림교회 성도들이 진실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